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신약 삼백십구 면 전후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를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한 마음으로 세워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안에서 모든 성도들이 온전하게 어, 우리가 교제를 나누려고 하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일 절이죠. 어, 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어, 교제, 이 교제 안에서 권면, 사랑, 긍휼과 자비 등이 이렇게 온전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어떤 한 성도가 어, 잘못된 길을 건, 어, 가게 된다면 그로 하여금 우리가 같이 그 주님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어, 권면해주고 또 잘, 어, 잘못된 길을 또 이야기해주기도 하고, 어떤 분이 또 힘들어하는 일을 겪고 있으면 다 같이 가서 우리가 그를 또 위로해주고 또 도와줄 수도 있고, 어, 그러한 것들, 그리스도 이런 일들이 온전하게 이루어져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한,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같이 경험하기도 하고 또 교회, 교회가 온전하게 이제 하나로 이제 연합할 수 있는 것이죠. 힘들어하는 분인데 그를 좀 외면한다면 그 안에서 굉장히 아, 이런 공동체였구나라는 어떤 사랑이라는 것들을 어, 느껴야 할 때, 사랑을 경험해야 될 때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공동체 안에서 떨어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이러한 권면, 사랑, 긍휼과 자비 등이 온전하게 있어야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럴 때 우리가 이러한 권면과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있을 때 한 마음을 품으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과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이 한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이 우리가 한 마음을 품으려면 어, 각각 다 자기 생각과 또 여러 가지 환경들이 다르죠. 그러면 한 마음을 품기 위해서 내 생각을 억누르고 하나가 되어라, 어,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한 마음을 품으라는 것은요, 획일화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어, 협력하고 서로 조화되는 것을 한 마음을 이룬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마치 그 음악회나 뭐 오케스트라 같은 데 가면은 어, 악기들, 악기들이 참 많, 굉장히 다양하죠. 뭐 큰 악기, 뭐 건반과 뭐 요란한 악기도 있지만 굉장히 뭐 소리, 소리도 들리지도 않는, 뭐, 어, 제가 예전에 그 예술의 전당 갔는데 어마어마한 그것들이 많죠. 근데 거기에 어, 트라이앵글이죠. 초등학교 때 치던 거 요만한 거. 쳐도 소리도 안 나는 그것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 저런 것도 있구나라는 생각인데 그런 악기들도 있고, 또 사람들이 이제 음악회를 가면 다양한 음색이 다르죠. 뭐, 뭐 소프라노도 있고 알토도 있고 남자도 있고 여성도 있고 남성 여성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 한 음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모두 악기도 다르고 음색도 다르지만 조화가 돼야 되는 거죠. 자기가 나타날 때 적당한 만큼 자기의 분량이 나타나서 하나로 조화가 돼야지, 뭐 예를 들어서 한 악기만 가지고 와서 모두가 뭐 도나 레나 미나 파나 한 음만 내버리면은 그거는 음악회가 아니죠. 굉장히 지루한 음악회가 돼버리겠죠. 아예 듣지도 않고 나가버릴 것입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각기 모든 사람들이 색과 악기가 다 다르지만 자기의 때에 자기에 맞는 그 음을 낼 때 모두가 한 그 한 음, 한 곡으로서 어, 곡이 나타내는 그 적당한 그 화음으로서 하나가 되어지는 것이죠. 교회도 모든 성도가 각자의 생각과 은사와 성품과 뭐 생각 모든 것이 다르지만 적당할 때 나의, 나의 모습이 나타나야 할 때 적당한 분량만큼 나타나서 모든 성도가 하나의 조화를 어, 이뤄줘야 어, 아름다운 교회, 온전한 그 교제가 나타나는 것이죠.
어, 때로는 내 그럴 때 보면 때로는 내 목소리를 어, 나타, 내 목소리가 나타나지 않아야 할 때는 좀, 좀 적당하게 낮추거나 아니면 내 목소리가 나와야 할 때는 조금 키우거나 또는 내가 하고 싶어도 자제할 때거나 아니면 싫어도 좀 따라와서 어, 따라와줘서 온전히 하나가 될 줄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삼 절을 보면은 어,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이 다툼이라는 것이 왜 생깁니까? 다른 사람을요 이해하지 못하고 내 것을 강조할 때, 두 가지가 같이 이해하지 못하고 내 것을 강조할 때 발생하게 됩니다. 성도들마다 어, 사역을 이렇게 같이 모여 있어, 특별히 이제 어떤 일을 행할 때 보면은요, 그 행하는 스타일들이 생각도 다르지만 스타일도 많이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이 타고난 본질적 그 본성적인 기질이 어, 담집질하고 다혈질, 담집은 좀 이렇게 어, 막 앞서서 행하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다혈질을 굉장히 급한 사람들이죠. 이 두 가지 기질이 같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어, 앞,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앞서서 주도하는 형이죠. 앞서서 주도하는 형이면서도 한편으로는 굉장히 급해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 뭘 할 때는 두 가지가 항상 나타나는데, 항상은 꼼꼼하지가 않으니까 항상 실수가 있으면서도 동시에 급하니까 어, 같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오, 혼자, 혼자만 하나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제 물론 사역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아니까 굉장히 이제 많이 이제 제가 어, 누르고 다듬어지고 하긴 합니다. 반면에 이제 이런 분들이 교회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있다고 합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면에 나머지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어떻습니까? 앞서서 주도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죠. 본 그 많은 분들이 그냥 앞에서 목사님이 하면 나는 그냥 예하고 따라하는, 그러면은 그냥 오히려 거기서 만족하고 편안해야지, 이런 분들이 또 앞에서 뭐 맡기면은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이죠. 이런 분들이 뭐 적당한 비율에 맞춰서 같이 조화가 돼야지, 모든 사람들이 다 앞서서 나가고 모든 사람들이 뭐 지도자 없이 그냥 다 따라 나가고 이렇게 하면은 교회가 아무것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어, 제가 처음에 전도사를 처음 할 때는 그랬던 거예요. 이게 이제 조화가 안 되니까 저를 모르고 어, 이런 것들이 나니까 선생님들 이렇게 전도사로 세워졌고 선생님들한테 뭘 맡기면은 어떨까요? 꼭 제때 안 오고 안 돼 있고 늦고 뭐 이런 것들이 선생님들의 이렇게 모습들이죠. 그러면은 저는, 저는 선생님들이 또 이해를 못하고, 아, 왜 맨날 안 와? 그 속으로 이렇게 삭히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제 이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알았던 것이, 아, 선생님들은 나처럼 매일 교회에 와서 이것만 하는 분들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이죠.
또 선생님들 나처럼 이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니까 늦게 오시는 게 당연하고, 또 이분들은 퇴근해서 퇴, 저, 저는 낮에 일을 하지만 사무실에 와서 낮에 일을 하지만 선생님들은 퇴근 와서 집에 가, 집에 가셔서 그제 피곤할 때 이것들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니까 안 되는 것들이 어, 당연할 수 있구나. 그것들을 이제 깨달으면서 제가 그것들을 보면 아, 조금 기다려 줄 줄도 알고 이해가 되면서 기다려 줄 줄도 알고 그런 것들이 이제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급해도 아, 급하기 때문에 또 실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또 이제 또 이제 맞춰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어떻습니까? 성도님들하고 이제 같이 있으면서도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티내지 않는 것이죠. 뭐 좀 늦게 오셨다고 해서 왜 늦으셨습니까? 막 그것도 힘들어하거나 그러지 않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이해하고 맞춰가고 또 그것들을 이제 오히려 더 챙겨주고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아, 사역의 스타일도 있지만 다양한 모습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 보면은 은사로 보면은 뭐 꼭 은사라고 하긴 그렇지만 어떤 분들은 기도파, 기도를 좋아하시는 분들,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도 있고, 예배파, 예배파가 있고, 어떤 분들은 봉사, 또 전도 이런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교제, 교제를 남자분들은 이제 교제나 어떤 또 그 안에 보면 뭐 체육, 뭐 노는 거 이런 것들을 또 잘 할 수 있고 좋아하는 분들도 있죠. 다 어, 그런 유형과 스타일과 또 자기 특징들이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것들이 그것만 그 드-, 드러내거나 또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때에 자기에 맞는 만큼 이것들이 조화될 수 있는 것이죠. 기도하고 예배 드려도 교회에는 가끔, 어, 항상 이런 것들이 있지만 가끔은 나가서 공도 차고 또 교제도 하고 해야 교회가, 어, 경건하기도 하면서 활기차기도 하면서 또 적당한 때에 어떤 새가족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같이 어울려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잘 맞아야지, 맨날 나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이것만 해서도 안 되는 거고, 맨날 나와서 공 차고 노는 거뭐 이것도 아니잖아요. 이것들이 어떻게 같이 있다 보면은 같이 맞춰서 나갈 수 있어야 되고 조화가 되고 하나의 화음이 나와야 우리 교회가 경건하면서도 많은 분, 어떤 새가족분이나 이런 분들이 같이 어울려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되는 것이죠. 어, 이런 것들이 함께 조화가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또 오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 이러한, 이러한 모습이 나타날 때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때로는 타인을 위해서 내 것을 낮출 줄도 알지만, 어, 아, 알아야 합니다. 본문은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겸손이다라고 표현하죠. 겸손. 어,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의 본성은요, 원래는 본성상 하나가 되긴 참 쉽지 않지요. 이왕이면 다른 사람 앞에 따라가는 것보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먼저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따라와 주기를 바라죠. 어, 그런데 그 본성대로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만 주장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화음이 아니라 불협화음이 나타나게 되죠. 교회가 어수선해지고 이 하나됨이 깨어지게 됩니다. 성도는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따라갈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요, 성삼위일체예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다 각기 어떻습니까? 다른 위격을 다르신 위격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위로 계시지만 어떻습니까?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 온전한 하나님. 각기가 철저하게 다른 삼위 하나님이시지만 온전하게 하나 되신 하나님이에요. 철저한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다르시지만 철저하게 하나가 되신 분이, 하나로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 교회도 각기 다 다른 사람들이지만 하나로서 온전한 하, 이 화음을 이룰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특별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가장 존귀한 그 분이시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자기를 비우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유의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사극을 보면 가끔 이 뭐 사대부에 있는 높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처벌받는 모습이 나오죠. 그때 가끔 보면요, 귀부인들이 귀부인 사대부의 그 귀두, 귀부인들인데 어, 처벌을 받고 어, 그 남의 집에 그 종, 종으로 어, 신분이 낮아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보면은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이 누추한 집에 이제 갖다 다른 종들하고 같이 살라고 하죠. 그리고 그들의 옷은 어, 비단 그 옷이 아니라 아주 남루한 옷을 갈아입혀 놓고 어, 또 먹는 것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먹었던 좋은 음식들이 아니라 입에도 맞지 않는 그러한 음식들을 먹고 그런, 그러면서 뭐 음식도 못 먹고 그냥 이렇게 쪼그려 앉아 있을 때 어, 마치 그 때 마침 그 어떤 한 다른 종이 조금이라도 말을 걸면 뭐라고 이, 이야기합니까? 거기에 그 못 이기면서 성을 내면서 이것들이 나를 조롱하느냐 하면서 어, 한마디 내뿜으면 옆에 있는 그 종이 이제 너도 별거 없어, 우리랑 같이 일해야 돼, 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럴 때 보면 자기 분을 못 삼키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종으로 떨어진다라는 것이 그런 것이죠. 우리를 다 비우고 그러한 곳에 우리가 맞추려고 하면 거기에 적응하고 순응한 사람이 거의 쉽지 않습니다. 없다고 봐야죠. 그런데 예수님은 가장 존귀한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비시고 육신을 입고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우리와 같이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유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육신이 가지고 있는 육신의 그 약함과 육신의 한계를 다 가지고 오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때로는 지치시기도 하셨고 피곤하시기도 하셨고 많은 죄인들 속에 죄 없는 그분이 죄인들과 함께 하셨고, 예, 많은 병자들, 귀신 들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만드시고 심판하실 그분이 친히 율법의 모든 조건 안에 들어오셔서 만족하셨고 가장 큰 저주의 상징이자 너무나도 수치스러우신 그 십자가의 형벌을 십자가 위에 당신을 어, 지시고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성도가 서로 교제할 때 내 이익을 챙기고 내 목소리만 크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주님이 이 보인, 본을 보이심 같이 우리도 불편하거나 손해를 봐도 조금 참을 줄 알고 희생하고 이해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가 온전한 하나를 이룰 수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낮아지심으로 높아지신 우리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죠. 예수님은 끝까지 낮추시고 십자가 위에서 형벌을 죽임을 당하셨지만 예수님의 권세와 위엄은, 예, 원래 가지고 가셨던 권세와 위엄은 잠시 감춰졌던 것뿐이지 완전히 소멸됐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때가 되었을 때 성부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어, 높이시고 모든 이름보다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고 천한 자리를 택하셨지만 하늘과 땅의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고 세상의 모든 예수님이, 어, 모든 입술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는 낮아지는 것을 좋아하지는 않지요. 낮아지면 손해볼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낮아질 때 높아지신 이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교회는 어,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모습을 닮아가게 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됨을 이루게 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기억하고 서로를 섬기고 하나됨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것을 높이고 내 것을 먼저 앞세우고 싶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낮아지시고 하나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기억하며 어, 교회를 위해서, 사랑하는 교우를 위해서 때로는 내 은사와 어, 내 모습이 나타나야 할 때는 내가 적극적으로 나아가 협력하고 또 앞장설 수도 있고, 때로는 다른 분의 것이 나타나야 할 때는 따라가지고 내 자신을 낮출 줄 알고, 이러면서 우리 교회가 온전히 하나, 하나가 되어지고, 교회가 하나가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럴 때 내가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온전히 하나 된 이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모습을 더 닮아가고 기뻐하는, 어, 정말로 기뻐함이 있는 그 기쁨이 있는 우리 교회가 될수록 주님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 속에서도 온전한 하나 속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는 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